자, 드디어 2부 시작합니다. 그죠? 한시입니다. 해마다 해왔습니다. 해마다 해왔고, 작년에도 했는데, 작년에도 이 자리에서 했죠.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리를 이렇게 빌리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어르신들이 이렇게 우리가 또 이렇게 한번 하고 가면 아무리 치운다 하더라도 그래도 실질적으로는 이런 뭐 장소 협조라든가 그다음에 지역에서 이렇게 해주시기가 상당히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해마다 금호농협 3층에서 이렇게 강당을 이렇게 깨끗하고 큰 자리를 내주시고 빌려주시는 분이 또 분들이 또 고마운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런 행사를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현재 이 자리에 저희들 네, 조합장님이 나오셨어요. 그죠? 현재 금호농협 조합장님 김천덕 조합장님의 인사말 한번 듣고 갑니다. 큰 박수.
예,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제가 먼저 어르신들 우리 농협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모두 또 건강하시라고 큰 절부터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아직까지 여러분들 박수 소리를 들어보니까 정말 건강하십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그지요? 저도 우리 부모님이 97입니다. 97인데 아직까지 집에서 쟁쟁하십니다. 뭐 아침에 밥도 해다 하시고 또 설거지도 하시고 또 운동도 하시고 뭐 정말로 제가 봐서는 아직 기억력도 뭐 단단하시고 늘 부모님은 제 걱정합니다. 야야, 농협에가 일 잘하나? 또 전남서 오셔가지고 열심히 해리, 집에 왔나? 이합니다. 제가 부모 챙기는 게 아니고 부모가 도로 저를 챙겨줍니다. 예, 여러분도 왜든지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고 여러분들이 즐거우셔야 자식들도 더 잘 됩니다. 자식이 엄마 걱정하면은 사무실이 일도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부모가 자식을 걱정해주고 이래야 자식도 일이 더 잘 됩니다. 하여튼 뭐 오늘 하루 예쁜 센터에서 어르신 효 경로 잔치를 마련해 보니까 정말로 뭐 잘 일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루 즐겁게 잘 노시고 늘 진짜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즐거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조합장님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어르신들 박수가 적어요. 이게 이제는 가수분들이 와서 공연도 하시고 하실 건데 좀 더 힘차게 오늘은 즐겁게 즐기시고 재밌는 효잔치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고 보니 정말 좋네요. 자, 금호가 어디죠? 금호 거기에요. 자, 금호 소리 지르는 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얼마큼 잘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표님, 식사를 좀 맛있는 걸 좀 주시지. 그러면 좀 힘을 내서 크게 소리 지를 텐데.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금호 시작! 야, 네, 역시 금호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쪽이 진량이죠? 진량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진량 시작! 오, 진량 일당백. 금호가 숫자는 많은데 진량이 조금 센데, 자, 우리 이제 건천 어르신들 한번 보겠습니다. 건천 어르신들, 자, 금방 소리 들으셨죠? 이보다는 크게 나와야 돼요. 자, 건천 시작! 우! 야, 건천이 아직 넘쳐나서 소리가 제일 커요. 자, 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예, 우리 금호, 건천, 진량 어르신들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제 보셨던 분들도 계시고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놀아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자, 가만 앉아 계셨으니까 조금 춥죠? 이제부터 좀 흥이 나는 무대를 할 텐데 이 가수
건천점에서 어르신이 한 분이 인사말을 하고 싶대요. 그래서 일단 잠깐 인사말 자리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그죠? 자, 박해동 어르신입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모임에 주재하신 함승환 대표님 대신으로 감사의 말씀을 얘기를 올릴까 싶어서 저 앞에 섰습니다. 예.
그런데 경산, 금호, 건천 그 3개 지역에서 모임이 오늘 여러분의 그 상견례와 또 이 행사에 많이 참 노고를 해주신 그 센터 그 전 직원 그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5월달은 가정의 달이라요. 5월달은 가정의 달인데 가정은 국가의 대한민국을 수신제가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노력한 겁니다. 예, 한성환 대표님께 제1회로 부산 상구 상조 자리를 만들어 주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가수 글쎄 즐겁게 노시다가 그 유정미를 거두시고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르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민요를 하셨. 박수!
어떻게 앵콜 한번 들어볼까요? 네, 다시 앵콜 한번 외쳐줍시다. 그럼. 네, 선생님 앵콜이 너무 약해서 못하겠죠? 다시 한번 시작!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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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 신나는 곡을 한 번 더 부탁합니다. 집에 못 가나. 선생님들 뒤에 계시지 마시고 앞에 나오셔서 우리 어르신들 같이 춤추게 해주세요.
대기하고 있어요.
뒤에 대기하고 있어요. 앞으로 나오세요. 야, 우리 아버지 멋쟁이.
겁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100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네가 좋더라. 겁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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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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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겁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살아도 인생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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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어떠세요? 즐거우세요? 한 번 더 갈까요? 네, 한 곡 더 가겠습니다. 들어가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자, 제일 잘 추시는 분 선물 있습니다. 누가 제일 잘 추시는지 볼 거예요. 자, 빨리 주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흔들어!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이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대. 군사랑아 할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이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대. 군사랑아 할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대. 군사랑아 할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
야, 우리 어르신들 대단하시다. 아, 자, 아니 잠깐 잠깐 쉬었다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끝까지 못 놀아요. 자, 선생님, 제일 처음에 나오신 분 선물 드리세요. 저기 어르신, 저기 이제 앉으시는 분, 네.
오늘 많이 안 흔드시는 것 같더라. 이따 다시 한번 봐야 되겠어. 네. 우리 엄마 이쪽에 저 뒤에 앉으신 분 선물 주세요. 세 번째. 하나, 둘. 오늘 다들 너무나 즐겁게 잘 추셨는데 그 중에서도 열심히 하신 분, 딱 먼저 나오신 분 드렸어요. 다음번에 춤춘다 하면은 바로 일어나 나오세요. 안 해? 아, 내 아버지는 아까 궁뎅이를 덜 흔들어서 내가 안 줬어요. 이따 볼 거예요. 궁뎅이를 얼마 안 드나. 자, 이번에는 멋진 남자분이 나오겠습니다. 아, 이분 나오면은 춤 안 추고 못 배길 거예요. 자, 용호 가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한번 함께 즐겁게 놀아보세요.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잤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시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그것을 주워먹고 그 몹쓸 씹보냐 쇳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그리 가르쳤건만 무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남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잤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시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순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기에 그냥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잔디 자식 낳았다고 자치 벌리시 부모 통고 들리지 않더냐. 무엇을 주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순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기에 기끼냐 못난 놈.